그래핀 소재 전문기업 주식회사 케이비엘러먼트 대표를 맡고 있는 백영정입니다. 저희는 그래핀을 양산을 하고 있고 또 생산된 그래핀을 응용해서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융합 신소재를 기업의 성장 전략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핀은 탄소의 분자층을 분리시킨 물질을 얘기합니다. 이 그래핀은 지구상의 어떠한 소재보다 화학적, 전기적, 기계적으로 뛰어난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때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웠습니다. 아쉽게도 그래핀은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그래핀의 높은 판가 때문입니다. 저희는 화학적 방법이 아닌 플라즈마 방식을 통해서 낮은 판가와 높은 그래핀의 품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현재 그램당 10,000원 수준으로 기존 그래핀 대비 10분의 1 수준입니다. 2020년 3월 삼성 디스플레이, LG 디스플레이 등을 통하여 그래핀 상용화의 첫 발걸음을 떼어냈습니다. 또 작년에는 반도체, 모바일, 디스플레이, 전기자동차, 에너지 사업 등의 핵심 산업으로 상용화를 확대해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그래핀 상용화의 첫 사례로서 전 세계의 최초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핀 소재의 확대를 통하여 글로벌 소재 강소기업으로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